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시간으로 이천십구 년 삼월 일일 금요일, 예, 셀 모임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셀 세포라는 건 살아있다는 뜻으로 생명 되신 예수님과 연결된 사람들이 모임, 아, 그것은 교회이고 이 땅에 진정 살아있는 사람들이 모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모인 교회인 셀일 것입니다. 최소 단위의 셀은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영접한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살아있는 산돌과 연결된 산교회임을 믿습니다. 아, 이 시간은 <clears throat> 약 삼십 분 동안 먼저 음, 아모스서 구 장을 마무리하고요. 어, 그 다음에 삼십 분 동안은 이 세상 시대 묵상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음, 아모스 팔 장을 우리가 앞선 영상에서 묵상했는데요. 팔 장 십일 절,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낸다. 하나님이 기근을 땅에 보낸다고 했습니다. 어떤 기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 바다에서 북까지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한다. 어디 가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게 아닙니다. 성경 말씀 예수님이 어디라도 진실한 자들을 만나주시는 시대지 어디 돌아다닌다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육 장에는 그 셋째 인을 떼실 때 이와 같이 감람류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고 하지요. 어, 비록 검은 말이 나와서 세상이 이 물질적인 기근이 오고 영적인 기근이 오더라도 감람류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고 해요. 사실 감람류와 포도주는 고난과 환난 가운데도 주께서 역사를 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믿기 어려운 것이죠. 예수님을 믿기가. 감람류도 사실은 예수님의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포도주도 사실은 예수님의 그 피의 구속이거든요. 이 두 가지는 그 영적인 의미로 사실 이거는 보여야 될 겁니다. 이런 여러분 재앙 가운데 무슨 감람류와 포도주만 먹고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진실한 진정한 이 땅의 기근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죠? 어, 예수님 자신에 대한 복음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감람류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기 때문에 우리는 감람류와 포도주를 부지런히 찾고 이 예수님을 따라가면 이 영적인 기갈에서 하나님이 기갈을 보내셨어도 우리는 세상에 빠지지 않고 어, 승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아모스서 마지막 구 장입니다.
저희가 파고 음부로 들어갈지라도 내 손이 거기서 취하여, 취하여 낼 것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그죠? 내가 거기서 취하여 내리올 것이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걸 취하여 내시겠다는 뜻입니다. 주님 앞에서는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자는, 그죠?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아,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취하여 내려올 것이요 음부에 들어갈지라도 취하여 내야 한다. 그러니까 사실 아모스서 구 장 놀랍죠, 여러분. 음. 요한계시록 구 장에도 이렇게 음부가 열려요. 황해 다섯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예, 무저갱을 여니 구멍에서 이렇게 해서 어, 황충 같은 그 지옥의 무저갱의 예, 지옥의 어떤 귀신들이 땅 밖으로 나와서 입맞지 아니한 사람들 해할 시대가 옵니다. 사람이 무저갱에 가든 하늘에 오르든 우리 예수님의 손바닥을 피할 길이 없다는 뜻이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예, 정말 진실하게 섬기는 게 중요하고 진실되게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 다 어떤 계기를 통해서 그들이 정체가 드러나고 그 예수님을 팔고 원수 편에 배신자의 편에 섭니다. 이미 그런 상황이 이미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아모스도 다음에 오바댜서 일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도 비슷한 말이 있어요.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내가 거기서 취하여 내려온다. 그 다음 장 오바댜서 보면 삼 절에도 보세요. <clears throat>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음, 예수님이 이렇게 무서운 분입니다. 뭐 과학의 발달하고 달에 가고 화성에 가고 어디 뭐 외계로 도망갈 수가 없어요. 그것도 불가능한 얘기고요. 그렇게 아모스서 구 장은 이제 마무리되고 있고요. 놀랍게도 아모스서 구 장에 이렇게 음부로 들어갈지라도 이 음부, 음부는 무저갱 또는 인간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들어서 어, 고통받는 곳이 음부거든요. 이름하여 지옥. 지옥은 두 군데로 되어 있어요. 최후 심판 전에는 음부로 되어 있고 최후의 심판 후에는 불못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옥이라는 헬이라는 개념을 그렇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은 다음에 끝이 아니고 또 죽은 다음에 또 불려나와서 둘째 사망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 여러분 살아서 예수님 안 믿는 건 저주 중에 상저주고 뭐 얘기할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대화와 같이 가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아무리 겉으로 뭐 아무리 웃고 뭐 교제해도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저는 제가 왜 광야에서 한국 광야로 왔나 참 이게 굉장히 저는 지금도 의문입니다. 혹 뛸라다 훅 붙였다는 생각을 저는 지금 하고 있어요. 저는 사실 혼자 걷고 혼자 광야에서 예수 믿는 걸 그냥 만족, 만족하고 있거든요.
동가속 서가속 하면서 홈리스 좀 살더라도 그게 행복한데 인간들은 많이 지금 역시 그 위선과 휘칠한 무덤이 되어서 역시 인간들은 안 된다. 아무리 가깝고 주변에 있어도 안 된다는 생각을 해요. 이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씨가 다른 종자들은 정말 예수 믿기 어렵겠구나. 혹시 여러분 중에는 그런 분 안 계시죠? 어, 특히 그 오늘도 우리 <clears throat> H 목사님, 여자 목사님, 은퇴하신 목사님인데 참 나이스하고 바르게 참 귀한 자녀들도 잘 성장시키고 또 모든 그 가족들이 사역하시는 우리 목사님 소식을 주, 주셨는데 어쨌든 연로한 가운데에도 이렇게 예수 믿음을 진실하게 지키는 H 목사님 힘을 내시길 바라고요. 또 주자매님이라고 또 소식을 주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주께서 아시오매 여러분이 있는 처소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삶과 진실에 우리 예수님께서 크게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쨌든 아모스서 구 장은 이와 같이 음부에 대해서 할 때 전 요한계시록 구 장에도 이렇게 음부가 열려지는 엄청난 말이 나와요. 그죠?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더 하나 더 볼까요? 성경은 다 그렇게 풀어져요. 또 에스겔도 여러분 구 장 사 절에 가보세요. 여기 지금 어, 요한계시록 구 장 사 절에도 이 형충들이 무저갱에 나올 때 이마에 입맞지 않은 사람만 해야 하는 역사가 에스겔서 구 장 사 절, 아니야, 에스, 어, 계시록 구 장 사 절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에스겔서 구 장 사 절에도 보세요. 너는 예루살렘 성읍 속에 순행하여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한 우는 자의 이마에 표하라. 이때는 정말로 어, 이 세상의 가증한 일로 인해서 고통하고 탄식하고 성령의 탄식을 하고 예수님의 영의 탄식을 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성령으로 인치했을 거예요. 인치했었다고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고 하잖아요. 다 성경은 이렇게 열어지게 되는 것이죠. 더 이상 없습니다, 여러분. 사건들에게 가거나 거짓 선지자들, 새파란 이런 자들에게 가서 여러분들이 머리 좋아지면 뭘 배우고 다 여러분 코미디입니다. 다 여러분 나오시고 예수님을 의지해서 성경을 펴시고 광야에서 홀로 예수님과 더불어 걷기를 바랍니다. 아모스 구 장입니다. 그래서 이 구 장에는 음부에 가도 취한다, 하늘로 올라간도 내려온다. 너는 내가 다 어디서 끌어낸다 이겁니다. 또 한 개 보여야 되겠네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가도 말이죠. 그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잖아요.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다 나옵니다. 어디 가도. 하나님이 다 끌어내가지고 심판을 받. 누구죠? 이때 심판주가 예, 예수님이세요. 바다가 사망과 음부가 죽은 자들 바다에, 바다에 빠졌던 무슨 낙태에 죽었던 몰래 죽였던 모두가 다 나와서 예수님 앞에 불꽃 같은 눈으로 일일이 심판을 받아요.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회개 안 하고 살 수 있어요? 죄 짓고 살 수 있어요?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 둘째 사망이라. 생명책이 기록되지 못한 자, 예수님의 피로 구속되지 못한 모든 자가 지옥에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광야에서 홀로 걸어야 돼요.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있는 사람이 없어요. 혹 댈라다 혹 붙이는 삶을 저는 계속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광야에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정말 눈에 씻고 가끔가다 보는 이런 분들 때문에 정말 광야에서 함께 동역자로 가지, 모두가 다 원수고 그 혹 댈라다 혹 붙이는 이런 삶을 전혀 예수님 안에서 아무런 어떤 도움을 얘기하기 전에 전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공통점이 없어요. 근데 본인들은 악, 악을 쓰면서 내가 왜 그러냐고 덤빕니다. 예, 안 돼요. 본인들이 교만하고 예수님을 떠나 있는 걸 모르기 때문에 악을 쓰는 겁니다. 겸손하지 않아요. 한마디 하면 백마디를 합니다. 다 떠나야 될 겁니다. 광야는 홀로 걷는 길이고 홀로 가야지만 주님 기뻐하시는데 내가 세상에 나와서 뭘 하겠다고 하면 하나님은 안 기뻐하는 거예요. 더 더러움과 더 절망과 그죠? 어, 그런 고통 속에 더 헤매게 되는 것 같아요. 벗어나 가도 부족한데 그래 벗어나고 도망가면서 같이 도망가면서 만난 사람들이 진정한 동역자 같아요. 세상에 철푸덕이 앉아서 뭐나 줄까 바라면서 이런 안 돼요. 이런 짐승들도 그렇게 살지 않는데 사람이 돼가지고 왜 그렇게 삽니까? 어, 아모스서 오늘 계속해서 마무리합니다. 구 장. 그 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자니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예. 하나님 여호와밖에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참된, 참된 하나님이 없고요. 이 아모스서 구 장은 전체를 하나님께서 회복시킨다는 말로 말, 마무리는 주고 있어요. 보라 주 여호와 내가 범죄한 나라에 주목하여 지면에서 멸하리라. 범죄한 나라에 주목한다. 오늘날 노스코리아 얼마나 범죄 집단입니까? 미국 큰 바빌론에 대해서 여러분 낙태가 합법화된 것이 대법원장이라고 대법원의 법관들이라는 자들이 법복 입고 앉아 있어요. 그런 자들이 낙태를 합법하면서 망치를 두드리고 있어요. 이런 황당한 세상이. 그런데 사람들을 가슴을 치지 않습니다. 왜 같은 똑같은 죄를 짓거든요. 똑같은 죄를 지면서 회개를 하면 모르지만 회개 안 한다는 거거든요. 그 죄악의 단맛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악착같이 예수님 반대편에 서는 거예요. 보세요. 범죄한 나라에 주목한다. 지면에서 멸한다. 이 아마겟돈이 세상 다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뜨인 돌이신 예수님께서 이 지상의 역사를 다 심판하겠다는데 여러분 세상에서 왜 그렇게 연연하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말고요. 그러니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극소수예요. 여러분 세상이 넓은 길이라고 여러분 지금 좋아하고 조롱하고 설마하고 입이 있다고 계속 말 한마디 하면 열마디 덤빌 그런 사람 딴 데 가서 알아보세요.
정말 예수님 앞에 입이 열 개라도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범죄한 나라 주목한다, 멸한다. 개개인 마찬가지예요. 야곱의 집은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 그러니까 야곱은 하나님께 택했고 이것은 영적으로 보면 오늘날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핏값으로 죄사함 받고 해방한 교회예요. 오늘 삼일절이나요? 한국 사람들만 이거 삼일절을 만세 만세하고 이제 뭐 아무개 무슨 뭐 할머니가 어 그때는 누나였나요? 어, 언니였나요? 그 사람이 지금 뭐 뭐 뭐 몇 품으로 올라가고 이제서 난리를 칩니다. 예, 사람들이 뭐 무슨 뭐 데모를 하고 뭐 무슨 무슨 뭐 그죠? 무슨 뭐 이런 서명운동을 하고 이래지만 막 그 사람들 비유 맞추려고 막 올려줍니다. 만세 운동을 해서 독립을 지켰습니까? 진정한 독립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그 피로 우리를 해방한 거예요. 육신적으로 아무리 해서 이 세상에서 의인이 되고 뭐 열사가 되고 무슨 뭐 어디 뭐 청계천에 동상을 세우고 이거 다 여러분 웃기는 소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죄와 사망과 이 마귀에게서 해방되는 걸 생각 안 하고 죽음에서 해방되는 걸 생각 안 하고 죄 사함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은 속고 있는 거예요. 속았다가 우리는 이제 나왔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음 지키면 돼요. 그 야곱의 집은 온전히 멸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런 뜻이에요. 영적으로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멸하지 않아. 예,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 받았다는 확신이 있고 성령님이 내주하고 말씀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들이 이기고 거짓 목사 사모, 거짓 종교 사건들, 발람의 기원들, 니콜라, 니콜라당들 다 이겼잖아요. 이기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이기는 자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다는 최고의 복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공하는데 여러분 뭐가 세상에서 탐납니까? 예수님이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그 엄청난 영광이 교회에 주어진 겁니다. 못나고 힘들고 가난하고 외롭고 참 저주받은 사람들까지 살아가는 우리들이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완전히 그죠? Empty-handed but alive in your hand. 그렇죠? 우리 손은 빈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능하신 손에서 우리는 살아있는 가장 강력하고 무서운 영적인 워리어들이에요. 예? 예수님을 핍박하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거나, 그죠? 함께 여러분들이 지체로서 함께 못 가면 여러분 우리는 끝난 겁니다. 세상이 어떤 학연, 지연, 무슨 단체, 가족에 숨어 있어도 다 끌어내려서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예요. 야곱의 집이 되기를 바라요. 허물 많은 야곱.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바꿨잖아요. 얍복강가에서. 우리 인생의 광야를 통과하면서 여러분 그렇잖아요. 얍복강에서 우리는 바꿔진 거예요. 여러분이 얍복강이 어디 있어요? 아직도 얍복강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은 거듭나지 못한 거예요. 아직도 세상에 야곱이라는 사기꾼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지 주 예수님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이스라엘이란, 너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못 가진 거예요.
버가목에 이긴 자들에게 흰돌을 주고 내가 그, 거기에, 거기에 이름을 주리니 받는 자밖에 그 이름을 알 자가 없다고 했잖아요. 예, 몰라요. 거듭나지 못하면. 예수님이 누군가 입으로만 모릅니다. 행동을 벌써 봐. 저는 여러분 아무리 가까운 뭐 목회 뭐 선상에서 주변 다 만나도 딱 보면 아니에요 지금. 그런데 예수님 믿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습니다. 신부인 거 착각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거 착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걸 내가 기도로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단 말입니다. 천만에요. 왜 하나님이 당신들이 기도를 통해서 조종됐고 나를 도와주고 나에게 무슨 누구를 보내고 그럽니까? 그런 착각, 그건 여러분 완전히 미신적인 신앙이에요. 왜 하나님이 당신들을 위해서 누구를 보내고 희생합니까? 그게 여러분 기도로 남을 조종합니까? 되지 않아요. 트럼프가 지금 주변에 있는 자들이 그렇게 마녀들 같은 자들이 지금 그렇게 타락한 자들이 트럼프를 지금 혹세무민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혹시 마녀신앙, 음녀신앙 아니에요? 기도로 조종한다고요? 걸빠진 소리입니다. 왜 기도로 당신들이 그 기도로 왜 상대방을 왜 조종을, 조종받고, 아, 그래서 내가 어렵고 힘드니까 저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러 왔다. 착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한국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는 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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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우리는 광야로 다 나가야 됩니다. 왜 누구를 의지해서 살려고 해요? 각자가 자기 삶에 예수님 앞에 죽으면 산다고 하는데 왜 각자까지 살려고 합니까? 남의 도움도 안 되면서. 야곱의 집이라는 것은 정말로 이 땅에 살면서 야곱 같은 사기꾼이라는 이름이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얍복강가에서 삶이 변화된 예수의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온전히 멸하지 아니한다. 제가 차분히 얘기하려는데 또 오늘 또 약간 마음에 흥분이 되는데요. <clears throat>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세상이 답답한지 모르겠어요. 예수님의 마음 얼마나 찢어질까. 나 찢어진다는 표현도 부족합니다. 이런 인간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오시겠다니. 과연 노아 홍수 때 여덟 명이 살았다면 몇 명이나 이 땅에 구원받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절대 좁은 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만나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음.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 채질하기를 곡식을 채질함 같이 하려니와 그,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해. 이건 구약의 아모스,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말했습니다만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는 내가 하나도 내가 잃지 않는다고 예수님 말씀이죠. 그 말이에요. 사실 신약으로 이 말씀을 보지 않으면 무슨 소린가 모릅니다. 여기 그냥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그냥 설교하는 그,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수 없이 살아면서 착각에 빠져 있습니까? 예수 없는 사람 가장 불쌍해요. 정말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은 얼굴 안 보더라도 그 연락만 딱 와도 저는 감으로 알지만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금 유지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나타나서 뭐라고 대화해도 없어요. 그 속에 예수님이 영이 없는 사람은 늘 힘듭니다. 왜 만났는가, 왜 왔는가, 혹들라다 흙 붙였구나, 별 생각 다 들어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머리 쓰고 잔소, 잠, 그렇게 했어도 예수님이 모르면 끝나는 겁니다. 정말 예수님이 믿는 믿음으로 희생하고 헌신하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서 봉사하고 살, 삶의 의미를 있게 살아갑니까? 살아있는 이유가 있어요? 왜 내가 살아야지만 하는지 이유가 있는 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내 백성 중에서 말하기를 화가 우리에게 미치지 아니하며 임하지 아니하리라는 모든 죄인은 칼에 죽으리라. 그렇게 살아가면 꼴에 말이죠. 우리에게는 화가 미치지 않는다. 그런 말 하지 마라. 무슨 저주를 하냐. 그게 왜 저주입니까 여러분? 그게 왜 저주예요? 회개하고 예수 믿어 천국 가라는 게 저주입니까? 영적으로 무식하게도 그렇게 그런 자들이 세상에 나와서 뭐 안다고 배웠다고 가, 가르치려고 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낮아지면 사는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천막을 일으키며 그 틈을 막으며 그 퇴락한 것을 일으키고 옛적과 같이 세우고 다윗의 무너진, 이건 천년왕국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세운다는 말의 예언이에요. 끝으로 볼까요? 아모스 구 장 십삼, 십사, 십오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밭 가는 자가 곡식 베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다 단포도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이게 천년왕국의 모습을 예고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열두 소선지서는 한 사, 한 책 한 책이 다 마무리입니다. 여러분 쭉 이렇게 시리즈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아무리 여러분 다음에 보세요. 오바댜서가 일 장으로 돼 있어도 이 한 장을 통해서 하나님이 전체를 얘기한 거예요. 아모스서도 여러분 일 장부터 구 장이지만 여기에 더 모든 다 마무리를 해주고 있어요. 요엘서 삼 장으로 돼 있지만 여러분 이 주님 이, 이 땅에서 예수님이 재림할 순간까지 다 기록하고 있어요. 보세요. 요한계시록 그 요엘서 이 장에 보면은 누구든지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거니까 요엘서 일, 이, 삼 장 이 장도 요한계시록이 다 포함이 돼 있어요. 피할 자가 있다고 하잖아요. 너희는 이 모든 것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했는데 잠만 자고 여러분 내 할 일 다 하고 돌아다니면서 예배 빠먹고 하나님 앞에 드릴 헌금 빼먹고 전도 안 하고 기도 안 하고 뭐 요리조리 조리 왜들 합니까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대로 모여야 되지 않아요? 전도 좀 하고? 너는 하라 나는 하라 너희 사명 내 사명 다릅니까? 안 돼, 안 돼, 이 사람들. 그러니 예수님은 자꾸 군중 속을 떠나서 산으로 가셨어요. 예수님은 사람 만나기 싫어하셨어요, 사실은. 군중을 피해서 자꾸 산으로 가서 기도하시고 세례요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메뚜기, 메뚜기 잡먹으러 자꾸 저쪽 광야로 나갔어요. 요즘에는 메뚜기도 농약 쳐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사람이 얼마나 악하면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피하고 사는 시대에 됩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금 평화 평화 평화는 무슨 평화입니까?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광야에서 이런 이런 코미디에 놀아나지 말라고요. 제가 어제 미국 대통령의 그 기자회견을 잘 듣고 제가 즉각 제가 아, 십 분짜리 뭐를 올렸는데 여러분 들은 분 있습니까? 뭐 틀린 거 없죠? 그거예요. 그냥 다 나와버립니다. 그러네 본 문제는 그게 아니네요. 제가 이, 이, 이 셀 모임의 이 말씀을 제가 이제 좀 이따 마치면서 요 다음에는 이천육백육십육 번으로 제가 육육육을 다루라고 합니다. 잠깐 쉬었다가 제가 삼십 분 동안 또 한번 과연 중동평화 어떻게 지금 요 다음 단계에서 한반도가 이렇게 쇼로 끝나고 있는데 요 다음 단계 본, 본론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보세요. 본론이 나오잖아요. 나오려고 하잖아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예, 세상은 예수님이 성경에 다 알려주시, 성경에 다 기록한 거지 성경을 떠나면 죽고 혼란에 빠지고 여러분 아무리 예루살렘을 도성을 간다고 이런 자들 다 속지 마세요. 공중에 누가 왔다 뭐 예루 헌금을 많이 하고 집을 팔아 헌금을 많이 하면 예루살렘에 황금 멸수가 제가 여러 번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단에 빠지고 거짓 선지자에 속하고 성경에 성경을 떠나 있는 사람 빨리 튀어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큰 혼란이 던져지고 그 자녀들을 사망으로 죽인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여러분 이 장의 네 번째 교회 두아디라 교회는 거기 나왔잖아요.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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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세벨의 영에 사로잡혔어요. 다 죽어요. 그죠? 사모로 가장하고 들어오고, 직분자로, 권사로 가장하고 들어오고, 그죠? 어디서 기도받았다는 이런 자들로 다 가장에 들어와서 막 다 물어뜯습니다. 하나님이 뜻을 하고, 예, 다 죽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다 떠나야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여러분. 요엘서는 그렇게, 요엘서도 여러분 짧은 장이지만 전체를 이렇게 결론 내는 거 마찬가지예요. 아모스도 여러분 구 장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과 남북 왕조를 주께서 아모스라는 이 평범한 목자 내지는 그죠? 어, 농사꾼을 불러서 이 말씀을 전하면서 광야, 광야인이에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오늘 모든 사람은 광야에서 예수님이 전체가 되지 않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이것저것 저것 이것 세상을 끈을 놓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주님이 절대 감동을 주지 않아요. 다 그것이 다른 소리를 하는 거예요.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 그죠? 음. 그래서 여러분 아모스 구 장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나중에 모든 걸 회복한다는 천년왕국을 주겠다는 이걸로 여기 결론을 맺고 있는 거예요. 한 장 한 장이 양에 따, 양, 분량이, 분량이 적고 많고를 떠나서 모두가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를 통해서 결론, 결론, 결론을 주는 게 성경인데 여러분 성경 안 읽고 주님을 만나고 성경 안 보고 예배 안 하고 저럼 헌신 안 하고 주님 앞에 물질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드리지 않고 여러분 헛된 곳에만 자꾸 싸들으면서 여러분 이 건물 성, 건물 예배당만 만들어 놓고 여러분 천, 천국 가서 상 받을 생각한다고 예, 꿈 깨시길 바랍니다. 한국, 한국은 여러분 수십 년 전에 이미 망한 나라예요. 한국은. 종교계가 이미 타락했고 정치계는 썩었고 여러분 사상은 완전히 붉게 물들은 이곳에서 무엇이 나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조차도 지금 천하태평이에요. 놀라지를 않습니다. 지금 세상이 이렇게 심각한데. 여러분 안 그렇죠? 적어도 광야 소리를 듣는 중에는 백에 한 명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열 명, 열, 열 명이 이 영상을 들으면 한 명은 감동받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한 명 중에 있기를 꼭 바래요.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동역자예요. 그 백 명당 한 명은 그리고 후원까지 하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왜? 그것은 제가 체감하고 있어요. 물질이 많고 죽은 게 아니라 그 함께하는 사람들이 없으면 여러분 입으로만 백, 백날하고 뭐 귀로만 많이 듣고 뭐, 뭐 귀, 뭐 귀만 뭐 당나귀까지 켜, 커져서 뭐 뭐 합니까? 안 돼요. 한국까지 코미디 같은 이 전혀 잘못된 열매로 맺은 이 잘못된 나라가 전 세계에 없습니다. 기독교 나라로서 치면은 이 기가 막힌 기형아의 기형, 영적인 기형아들이 막, 막 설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죠?
아모스서는 그렇게 맞춰주고 있네요. 내가 저희를 그 본토에 심으리니 저희가 나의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이는 네 하나님 다시 뽑히지 아니. 이건 천년왕국의 하나님께서 마지막 그, 그걸 염두에 두고 이 아모스를 통해서 결, 이 말씀을 주시면서 이걸 말씀한 거예요. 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이 약속이 수여자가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이 되는 거예요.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공로가 없으면 다, 다 여러분 도로, 도루묵이 아니라 뭐라고 할까? 그냥 다, 그냥 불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불심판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 한 분이면 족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승리자가 못 될 겁니다. 굉장히 그, 어, 우리가 가는 광야는 홀로 가야 돼요. 우리 주변에 누가 어정거리면 되지 않아요. 한 사람도 뭐 들어주고 그러기라면 안 돼요. 모두가. 한 사람 각자가 순교자로 가야 되는 게 이 길이라는 이 엄청난 사실을 하면서 여러분 주변에 막 그리 끈, 끈, 끈 많이 엮어놓고 있습니까? 다 죄악의 끈, 놀고 먹는 끈. 예, 오늘, 오늘 그래서 오늘 지금 한 오 분 정도로 제가 마, 마, 마무리를 하고 잠깐 쉬었다가 제가 이천육백육십육 번째는 제가 중동 평화에 대해서 잠깐 시대 묵상을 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마 영상으로 실시간 나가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것을 바로 어, 영상의 성경 말씀 같이 아모스 구 장을 묵상을 잠깐 했습니다. 아, 비록 아모스 팔 장 십일 장 말씀대로, 그죠? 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 이 땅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성경을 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갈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버렸다면 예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성경 외에 다른 걸 따라다녔다는 건 다른 영과 다른 예수와 다른 복음을 여러분들이 용납하고 있다는 거예요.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못 만나요. 그들은 스스로가, 어, 그죠? 스스로가 신부처럼 착각하고 있어요. 볼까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 사 절과 십사 절에는 엄청난 조화가 이루었어요. 놀랍습니다. 이 숫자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 십사 절. 답이 분명히 나와요. 만일 우리가, 만일 누가 가서 우리 전파하지 않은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너희 받지 않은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 너희 받지 않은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고린도 교회의 타락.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 이제 십사 절 볼까요? 십사 절은 선택받은 수입니다. 자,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자기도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 십사는 굉장히 그 택한 숫자거든요. 십이나 십사는. 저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궤휴로 엮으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라. 목사로 사모로 직분자로 가장합니다. 이단으로 가장하면서 이 하나님이 어쩌고저쩌고 하나님 소리를 하면 이게 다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놀랍게도 고린도후서 십일 장도 십삼 절이잖아요. 십삼. 요한계시록 십삼 장 짐승 육육육 다 연결돼 있어요. 십사, 십사, 요한계시록 십사 장은 승리장인데도 사탄도 여기를 십사 장이 십사만 사천이 어린 양과 어, 아버지 이름이 쓴 십사만 사천이 첫 열매 하늘에서 어, 시온산에 서 있잖아요. 근데 여기 십일 장 십사 절에도 사탄은 또 자기를 광명의 천사를 땅에서 가장하고 있어요. 보세요. 사단의 이끌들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이 또한 큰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예. 이단에 빠지지 않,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단적인 요소로 지금 여전히 흥청망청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예. 정신 바짝 차리길 바랍니다. 테레비 볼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거 보고 여러분 희희낙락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예? 정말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이 사람들 쳐다보기가 고통스러워요, 정말. 왜 저렇게 살아야 되는가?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은 안 그렇죠? 이제 타이머가 지금 끝나라고 하는 시간에 제가 삼십 분을 가능하면 안 넘으려고 하고 지금 열심히 돌아가. 왜? 지금 끝이 없는데도 사람들이 한 시간 되고 나면 길다고 해서 찡찡거립니다. 안 듣는다고. 물론 듣는 분도 있겠지요. 뭐 그래도 금방 백오십, 이백 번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 광야 소리는 들어주지만 그래도 한 사람이라도 도 제가 듣게 하기 위해서 가능하면 짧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도대체 짧게도 안 듣는 사람은 또 안 듣, 안 듣더라고요. 저와 여러분 힘을 내시길 바라고요. 마지막 하나 더 언급하고 싶은 거는 요한계시록 앞에 유다서가 이것도 일 장이잖아요. 아까 오바댜서 같이. 여기 보면은 아, 여기도 십사 절에 굉장히 십사는 굉장히 좋은 숫자인데요. 아담의 칠 세손 에녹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예언하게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많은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거 에녹서를 얘기, 얘기한 거예요. 그럼 에녹서가 성경이냐? 아니에요. 에녹서가 아무리 화려한 문체로 쓰여졌다고 하더라도 요거, 요것만